자신감 yes! 스피치 SOS. 안녕하세요. 키즈스피치 예소스 대표원장 이주아입니다. 오늘은 완벽한 1학년이 되는 방법 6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심부름 미션과 생각 속도 높이기 미션을 내드렸었는데요. 모두 실천해 보셨나요? 이제 경청 연습은 한 지 한 달 정도 되어가기 때문에 그동안 꾸준히 연습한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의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벌어질 거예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났으니까 아이들에게 사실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어머님들께서 칭찬 스티커 판 하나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연습을 한번 할 때마다 칭찬 스티커를 하나씩 붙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아이에게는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스스로 뭔가 학습할 수 있는 자기 주도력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칭찬 스티커판 꼭 준비 부탁드려요. 자, 그럼 이제 6번째 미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번째 경청 미션은 바로 경청 종이접기입니다. 종이접기로 경청 연습을 한다고? 그게 돼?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종이접기로도 경청 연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방법은요, 종이접기 과정을 엄마가 말로만 아이에게 설명을 해주시고요. 아이는 엄마의 말을 듣고 그대로 종이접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종이접기부터 어려운 종이접기를 순차적으로 해서 그게 잘 되면 지난 시간처럼 역할 체인지를 해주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아이가 엄마한테 종이접기 방법을 설명하고 엄마가 그것을 접기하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경청 능력도 키워지고요. 그리고 설명 능력도 키워지고, 그리고 어른인 엄마가 나의 의견, 나의 말대로 움직이는 경험을 하게 되면서 자존감까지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종이접기로 경청 연습을 하는 효과적인 트레이닝을 하는데요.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요, 종이접기 문제를요, 정말 쉬워도 너무 쉽다, 이거 좀 너무 쉬운데? 시시한데? 하는 정도의 종이접기로 문제를 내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어머님들 문제 한번 내보시면 아시겠지만 말로 종이접기를 설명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걸 알아듣는 것도 어렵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인 종이접기인 비행기 접기, 배 접기, 그리고 하트 접기처럼 이렇게 기본적인 종이접기, 쉬운 종이접기 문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어려운 문제를 내주시면 쉽고 재미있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경청 연습을 할 수 있으니까요. 어머님들 이번 주도 매일매일 꾸준히 꼭 종이접기 미션도 실천해주세요. 자, 이번엔 6번째 실천 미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실천 미션은 바로 햄버거 말하기인데요. 햄버거 말하기는 예소스가 국내 최초로 개발한 논리적 말하기의 기본 틀이에요. 아이들이 논리적 말하기의 구조를 이해하기 쉽게 만든 말하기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예소야, 이게 뭐야? 맞아, 바로 햄버거야. 햄버거는 사람들이 너무 맛있어서 되게 많이 좋아하고 인기가 많은 메뉴지. 자, 맛있는 음식을 봤을 때 우리는 계속 계속 먹고 싶잖아. 그리고 맛없는 음식을 봤을 때 어때? 너무너무 먹기 싫어. 보기도 싫어. 이렇게 하지. 근데 우리의 말하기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맛있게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예소의 말을 계속 듣고 싶어하고 예소랑 친해지고 싶어 할 거야. 그런데 맛없게 얘기하면 나 쟤랑 얘기하기 싫어 할 수 있거든. 그럼 우리는 맛있게 말해야 돼? 맛없게 말해야 돼? 맞아. 맛있게 말해야 돼. 그래서 햄버거 말하기를 배워볼 거야. 자, 그러면 햄버거 말하기가 어떤 건지 한번 볼까? 자, 우리 햄버거를 먼저 살펴보자. 자, 햄버거 맨 위엔 뭐가 있지? 맞아, 빵이 있어. 그리고 가운데는 뭐가 있을까? 토마토, 양배추, 패티, 다양한 재료가 있어. 그리고 맨 밑엔 뭐가 있지? 맞아, 맨 밑에는 빵이 있어. 우리가 이 햄버거 말하기의 모양대로 이제 말을 할 거야. 자, 먼저 햄버거의 빵은 나의 의견과 주장이야. 그리고 여기 있는 재료는 다양한 이유야. 그리고 맨 밑에 이 빵은 다시 한번 나의 주장과 의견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보면 돼. 엄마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줘 볼게. 자, 질문을 할 거야. 너는 무슨 색을 좋아하니? 이걸 햄버거 말하기로 이야기한다면 먼저 빵부터 얘기하는 거야. 나는 빨간색을 좋아해. 왜냐하면 빨간색은 눈에 잘 띄기도 하고 그리고 신호등에서 위험을 알려주는 색깔이기도 하거든. 그래서 나는 다시 빵, 빨간색을 좋아해 하고 이야기하는, 이렇게 순서대로 이야기하는 게 바로 햄버거 말하기야. 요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와 매일매일 질문만 바꾸어서 연습을 해 주시면요. 아이의 햄버거 말하기, 논리적인 말하기의 기본 틀이 잡히게 되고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연습까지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본 틀, 아이들이 이해하기 쉬운 기본 틀이니까요. 꼭 어머님들 이번 주에도 매일매일 연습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미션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오늘 배운 이 미션들은요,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 아이들이 센터에서는 2주, 3주에 걸쳐서 배우는 미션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머님들도 한 주 했다고 한 주 했는데 잘 안 되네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2주, 3주 꾸준히 꾸준히 연습시켜 주시면 아이들의 실력이 쑥쑥 향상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주도 열심히 연습시켜 주실 거라고 믿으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더 알차고 즐거운 컨텐츠로 어머님들 찾아뵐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